누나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 많지?
많지? 너도 주변에 많지 않아?
아니, 뭐 나도 주변에 많지. 뭐.
스포츠로 성공한 사람, 연예계로 성공한 사람, 뭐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 너무 많은데.
아, 부러워. 아, 너무 부러워, 그 인생.
그렇지, 부럽지.
어.
야, 나도 예전에 부럽다 생각했거든?
응.
근데 지금은 그렇게 생각 안 하려고.
왜?
이 잘 나가던 가게도 어느 날 찾아가 보면 없어졌어.
그렇지.
그리고 잘 나가던 사람들도 어느 날 보면 사라지고 없더라니까.
그래, 맞아.
사람 일은 모르는 거야.
맞아. 하나님도 낮은 자를 또 강하게 쓰시잖아. 그런 분이 하나님인데 뭐.
아멘.
함부로 내가 성공했네, 또 실패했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없는 거야. 하나님도 우리를 뭐 너 성공했어, 너 실패했어 이렇게 평가하지 않는 분이시니까. 그치?
그러니까 우리도 앞으로 서로는 평가하지 말자.
응. 응. 난 평가 안 했는데.
사이좋게 지내자. 이강주.
뭐 왜? 난 지금까지 사이좋은데?
응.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그럼 더 사이좋게 우리 목사님 한번 불러볼까?
그럴까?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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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좋네. 고맙습니다. 네. 아니 뭐 두 사람 다 성공한 사람들인데 예.
네, 이미 성공했죠.
결혼도 했잖아.
그렇죠.
<laughs> 결혼에
아멘.
결혼하면 성공이죠.
성공하고.
네.
성공이라는 게 모든 사람이 꿈꾸고 바라는 거지만 사실 성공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어떻게 다루느냐가 참 문제거든요.
네.
성공이라는 게 분명히 하나님 주신 축복인데 이걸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성공이 정말 안 좋은 것일 수도 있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
네. 네, 들어봤습니다.
그죠? 네, <laughs> 들어봤죠?
<laughs> 아, 고기 좋아하죠.
고기 좋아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 고기 맛을 아는 사람이 또 고기를 찾는 거고, 맛집이라는 게 결국은 누군가가 먹어본 사람이 자꾸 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을 우리가 일상생활에 이렇게 적용해 보면 성공해 본 사람이 다음에도 성공할 수 있다.
네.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예를 들어 어학에 소질이 있는 사람들 보면 하나의 어학을 잘하면 그 다음 그 다음 어학을 잘해요.
부럽다. 아, 부러워, 부러워.
<laughs> 그게 왜냐하면 경험이거든요. 아, 요렇게 하니까 효과적이고 요렇게 하니까 빨리 되고 요렇게 하니까 제대로 되더라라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두 번째, 성공이라는 것을 해봤기 때문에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아, 그래.
어떡하지? 이게 잘 될까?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뭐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는데 사람이 자신감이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렇게 성공해본 사람이 성공을 하는데 문제는 성공한 사람이 항상 성공만 하느냐?
네.
성공을 했는데 그것이 비극이 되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나 소개하려고 해요. 성공을 분명히 했는데 그것이 그 사람의 인생의 비극의 시작이 되는 사람의 이야기.
네, 네.
바로 사울의 이야기.
사울이요.
네.
사울이요?
사울은 전쟁을 하지만 전쟁에서 승리다운 승리를 못해요. 14장까지 역사에 보면.
네.
그래서 항상 전쟁 그러면 머리가 아프고 전쟁 그러면 공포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전쟁이라는 게 사실 왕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 왕이 명령하면 백성들이 나가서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은 주변에 뭐 아말렉이나 블레셋 이런 나라들은 칼이나 이런 철기 문화들이 그 무기들이 보급이 돼 있었는데 이스라엘은 아직 그런 무기들이 보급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사울 왕 때는 이스라엘 전역에 칼이라고는 딱 두 자루밖에 없었어요.
네.
그리고 전쟁이라는 걸 해보지 않은 민족이기 때문에 전쟁하자고 하면 백성들이 그냥 어찌 보면 모였다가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적들을 만나면 도망가고, 예, 말 그대로 정말 오합지졸 같은 그런 백성들을 데리고 전쟁을 하다 보니 항상 전쟁에서 사울은 지는 거예요.
오합지졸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농사 짓다가 곡괭이, 삽자루 뭐 이런 농기구 들고 와가지고 뭐 아말렉 군인들하고 전쟁을 하는 거야.
곡괭이.
그런데 <laughs> 그렇지.
근데 그게 더 무서운데. 더 무섭잖아요. 곡괭이 들고. <laughs> 낫 들고 이렇게 오는 게 더 무서워요.
그런데 진짜 훈련된 군인 앞에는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지. 전쟁할 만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가지고 전쟁을 하다 보니 사울은 늘 전쟁을 하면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 대한 공포. 그게 사울 왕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전쟁을 하면 우리는 안 돼. 이런 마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사무엘상 15장으로 딱 넘어오잖아요. 그러면 아말렉과의 전쟁을 하는데 사울이 여기서 엄청난 승리를 거둡니다.
네, 네, 네.
우선 그동안은 전쟁하자 그러면 백성들이 뭐 농기구 들고 어이구 뭐 나가서 괜히 우리 뭐 죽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두려워서 전쟁에 참여하는 군인들도 적었지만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선포하자마자 어떻게 된 건지 21만 명의 군인들이 모여들어요. 그러니까 우선 숫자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이상하죠? 왜 사람이 아무리 이겨보려고 해도 이길 수 없는 상황이 막 생길 때가 있는가 하면 내가 아무리 지려고 해도 상황이 늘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전개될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꼭 15장에 보면 사울이 전쟁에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질래야 질 수가 없는, 아니 군인들 모았더니 21만 명이 오고 모든 상황이 그냥 저절로 잘 풀리는 듯, 그래서 전쟁을 질래야 질 수 없는, 그래서 완전히 사울이 자기가 왕이 된 이후로 최고의 승리를 거둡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왕으로서 체면치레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오늘 이 이야기를 꺼냈냐면 사울 왕이 돼서 가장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고 성공한 요 장면이 사울 왕이 급격히 추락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아.
어.
그래 참 아이러니하죠.
네네.
네.
그렇게 성공을 꿈꾸고 그렇게 성공하기를 원했던 사울이 난생 처음 가장 큰 성공을 거뒀는데 그 성공이 결국 사울 왕이 추락하는 또 다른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세계 역사의 모든 전쟁은 다 왜 전쟁하느냐? 잘 먹고 잘 살려고.
네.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이 전쟁의 모든 발단이에요. 그런데 사무엘상 15장에 나오는 전쟁은 그동안의 전쟁과 좀 달라요. 그래서 이 사무엘상 15장의 전쟁을 별명을 하나 붙였어요.
네.
신의 전쟁.
신의
신의 전쟁.
예, 신의 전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아말렉의 신과 전쟁하는 거예요.
전쟁.
음.
그런데 대리인 군인들이 전쟁하는 거죠.
네네.
이 신의 전쟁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모든 전쟁은 하나님과 연관이 돼야지 인간과 연관이 되면 안 되는 게 신의 전쟁이에요.
음.
그래서 보통 하나님의 전쟁, 신의 전쟁 그러면 전쟁이 이기고 나면 모든 전리품을 못 가져요.
아.
왜냐하면 이 전쟁이 신의 전쟁이기 때문에
네.
네네.
이 전쟁에서 전리품이 생기면 그건 다 신의 것이지 인간이 가지면 안 돼요.
음. 음.
자, 그런데 오늘 이 그 사무엘상 15장에 나오는 전쟁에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겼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하나님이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스라엘 사울 왕에게 무슨 명령을 내리시냐? 아말렉 사람들을 완전히 멸절해라.
그렇죠.
완전히 끝장을 내라는 거예요. 하나도 살려놓지 말고 완전히 다 죽여라. 왜 하나님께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긴 이스라엘 사울 왕에게 아말렉을 완전히 멸망시켜라 라고 했을까? 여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성경 한 군데를 찾아 읽어드릴게요. 신명기 25장 17절 18절에 보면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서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이 그 모세 시대 때 출애굽을 하잖아요.
네.
네.
애굽에서 출애굽을 할 때 이제 그 광야에 나와서 긴 여정 동안 지쳐요. 배고프고 춥고 그리고 지치고 힘들 때, 이때 가장 힘들고 지쳤을 때 이 지치고 힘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리고 있다가 공격해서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노예로 잡아간 사람들이 아말렉 사람들.
아.
치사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이스라엘의 후대 사람들이 잊지 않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무나 억울한 거예요.
네.
우리가 제일 힘들 때, 싸울 만큼 저항할 만큼 능력도 없을 때 우리를 잔인하게 괴롭히고 고통을 주었던 민족이 아말렉 민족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 정말 우리가 그땐 힘이 없어서 꼼짝도 못했지만, 그리고 그런 악연이 계속 이어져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한이라고 그럴까요?
네네.
그 아말렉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한이 너무나 많이 서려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아말렉과의 역사적 관계를 완전히 끊기를 원하셨다.
음.
완전히 끊어버렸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그래서 이참에 아말렉을 완전히 멸절시켜라.
음.
두 번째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주변의 이웃 나라들 가운데 좋은 문화를 주는, 예를 들어서 산업이 발전하고 농사를 잘 져가지고 그런 것들을 보급해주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왜 꼭 타락한 문화, 뭐 동성애라든지 무슨 이런 어떻게 뭐 퇴폐적인 거, 이런 거, 이런 문화를 배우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게 있죠. 음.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런,
비슷하죠, 비슷하죠. 근데 이스라엘 역사에 항상 영적으로 타락시키는데 역할을 하는 민족이 아말렉 민족이야.
아하.
응? 그래서 영적으로 이스라엘이 타락하고 둔해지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를 지을 때 보면 그 근원이 항상 아말렉 민족으로부터 시작돼요. 음란한 문화 같은 거. 응? 뭐 지금으로 말하면 야동 같은 거.
아.
<laughs> 이런 게 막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것을 쭉 지켜보다가 더 이상 이스라엘 민족에게 영적으로 타락시키는 그 통로를 차단해 버려야 되겠다.
음.
그래서 완전히 이번 전쟁에서 심판을 선택하신 거예요. 사울이 역사적으로 대승리를 거뒀는데 그때부터 성경은 사울이 아주 평가가 나쁜 평가가 계속 등장을 합니다.
네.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말렉의 동물들을 뭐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살찌고 비싸 보이고 이거 끌고 가가지고 이스라엘에서 농사 짓고 그러면 아주 유용한 그런 동물들이 있는 거야.
아. 아까워. 네.
그래서 멸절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경제적인 이익을 생각하는 거야. 손익계산을 생각하는 거야.
아.
그래서 아주 비싸고 좋은 동물들을 죽이지 않고 남겨놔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을 우리는 세상 말로 참 지혜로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다 죽이지 않고 효율적으로 이걸 남겨서 지혜롭게 이렇게 얘기하면 더 지혜로울 거야. 이거 나는 가져가가지고 나중에 교회 건축할 때 드릴 거야.
더 지혜롭네요.
<laughs> 어? 그러면 말 그대로 야, 이 사람 진짜 더 지혜롭다 이렇게 얘기할지도 몰라요.
네. 야. 네.
그런데 왜 이게 문제가 될까? 이유는 사울의 가장 중요한 문제, 본질을 잃어버렸다. 본질. 본질. 자, 12절을 볼게요. 12절, 15장 12절 성현 씨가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네, 거기 보면 그 여러 단어 중에 중간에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라는 말. 자기를 위하여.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다 겸손해요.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병에서 나았다든지 어떤 아주 기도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응답받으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하고 내가 교만하지 말아야지. 처음엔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 사람들은 이게 무뎌지는 거야.
잊어버리고
그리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처럼 처음부터 나빠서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그 첫 마음은 하나님 앞에 사울은 되게 순종 잘하는 사람이었거든요.
네.
겸손한 사람이었거든요. 이게 사울의 본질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본질 처음은 없어지고 이제 어떻게 돼요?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만든다. 이런 지금 그 자기중심적인 삶이 이게 죄가 죄를 낳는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사울 왕이 이렇게 갑자기 자기중심적이고 본질인 겸손과 순종을 잃어버리고 사니까 이게 사울 하나로 끝나느냐? 아니에요. 이걸 지켜보는 신하들이, 이걸 지켜보는 백성들이 사울 왕처럼 모두가 다 이기적으로 변하고 자기중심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자, 15장 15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자, 지금 이제 백성들도 아말렉과의 전쟁이 경제적 이득을 위한 전쟁이 아니라 여호와의 전쟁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알면서 이 전쟁이 꼭 우리가 경제적으로 먹을 것 때문에 전쟁하고 남의 것을 빼앗기 위해 전쟁하는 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전쟁하는 걸 알아요.
네.
신의 전쟁. 그런데 백성들도 나중에 사울 왕을 따라서 똑같이 행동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도미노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하나 앞에 하나가 무너지면 그 뒤에가 자연스럽게 무너져서 전체가 다 무너지는 것을 도미노라고 해요. 죄라는 게요, 한꺼번에 확 퍼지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을 보고서 뒷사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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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딱 우리가 신호 같은 거 지키고 있는데 신호가 안 켜져.
네.
그러면 되게 기다려야 되는데 누구 하나 어이 고장났나 봐 그리고 뛰어다 가면 괜히 뒤에 있다가 쭈삣쭈삣하면서 오 이렇게 하면서 머리 긁고.
건너가. 건너가. <laughs>
<laughs> 내 강유 씨 거기서 봤어.
저 목사님 봤는데요, <laughs> 제 뒤에.
<laughs> 그래서 참 이 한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우리는 나 하나쯤이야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사실 성경에서 보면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요. 한 사람이 타락하니까 인류가 다 타락하잖아요. 아담, 하와 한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고 불순종하자 온 인류가 그 사람들을 따라서 불순종하고 죄가 시작돼요. 반면에 한 사람 때문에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분 한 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자 그 한 분 때문에 인류에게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믿음 위에 서면 뭐 다른 가족들 모두가 다 지금은 아닌 것 같아도 한 사람이 믿음 위에 서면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이 임마누엘의 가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일터에서 또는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 앞에서 내가 중심을 가지고 믿음 위에 서면 별거 아닌 것 같죠?
네.
왕따 당하는 것 같죠? 그 한 사람 때문에 결국은 그의 기업과 일터와 그의 삶의 자리가 믿음의 눈을 뜨게 돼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따라합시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성공할 때 오히려 실패한 이 사울에게 지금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
그렇죠. 본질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네.
자, 이 사울이라는 사람의 본질은 뭐예요? 처음에 사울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사울이 원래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오늘 성경 17절에 보면 사울의 원래 모습을 소개해줘요.
네.
제가 읽어볼게요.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다.
사무엘이 처음 그 사울을 만났을 때 그 사울의 모습은 너무너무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 당시에 그 사울이 굉장히 유력한 가문의 사람이었지만 사울은 자기를 스스로 낮춰요. 나는 뭐 대단한 집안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나는 작은 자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굉장히 겸손하게 낮췄던 사람이 사무엘을 만났을 때 처음 보였던 사울이었어요. 그래서 제비뽑기로 선택되었을 때도 숨어서 나타나지 않았던 사람이 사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겸손과 그 마음 때문에 사울을 선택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왕이 된 다음에 어느 날 이 사울이 그 첫 마음, 그렇게 겸손해 보이고 그리고 겸손하게 말하던 그 본질이 없어졌어요. 그 첫 마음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점점 점점 교만이 그를 지배하게 되면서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나는 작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말했던 그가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감사해야 되는데 예배보다는 세상을 향해 먼저 가는, 주의 종의 얘기도 거절하는, 이게 뭐예요?
기념비를 세웠죠.
원래 이 사람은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원래 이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이게 사울의 본질이에요. 그런데 이 본질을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자기 위주로 너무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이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처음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
아멘.
아멘.
22절을 가볼게요. 강준 씨 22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네.
여기 보면 우리가 지켜야 될 본질이 뭔가를 말하는 거예요. 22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하시겠나이까?
네, 저도 본질을 잃었네요.
네.
네. <laughs> 네, 본질을 스스로 잃어가고 있습니다.
아나운서 맞지요? <laughs> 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예.
아멘.
네. 자, 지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네.
이제 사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본질로 돌아가라. 어떤 본질? 순종의 본질로 돌아가라. 따라합시다. 순종의 본질.
순종의 본질.
순종의 본질.
그러니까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사울이 회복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한 가지를 요구하는 거예요.
아멘.
너는 처음에 너무 순종 잘했지 않니? 그 처음으로 본질로 돌아가면 좋겠다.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본질이 참 중요한 게 예수님께서도 본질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십니다. 무슨 역사적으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둬서 역사적인 영웅이 되고 무슨 나라의 영토를 확장하고 뭐 이스라엘 역사와 악연을 끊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본질을 잊어버리지 않고 본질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울 왕을 보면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 누구처럼 재벌이 되는 걸 원하시는 게 아니고 인기인이 되는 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분명히 우리 눈에는 성공한 사람인데 불행한 사람들이 많아요. 안타깝지만 유명한 연예인들 가운데 자살을 해요. 돈이 많은 재벌들이 자살을 해요. 왜? 성공은 했는데 그 사람들의 기초, 본질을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너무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 되었는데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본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걸 잃어버린 거죠. 세상 건 다 가졌는데 본질이 자기 안에 없기 때문에 인생이 공허한 거예요. 본질을 왜 잊어버리느냐? 하나님이 없으면 본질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모든 것을 다 얻어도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우리는 세상에선 성공했지만 그 사람은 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바닥까지 주저앉고 실패하고 넘어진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언제 일어나냐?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을 때. 그러니까 우리는 핵심이 중요한 거지 너무 부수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내가 어느 음식점에 짜장면이 맛있어서 짜장면을 먹으러 갔으면 본질적으로 짜장면이 이게 음식을 먹으러 간 건데 괜히 군만두 <laughs> 뭐 이것 때문에 갔다. 이거 본질이 아니거든요. 이게 우리가 그 음식 먹으러 갔는데 그 옆에 곁다리로 나오는 것 때문에 뭐 그게 더 맛있어서 진짜 음식을 못 먹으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삶의 본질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나는 지금 본질을 붙잡고 있느냐, 그리고 본질을 내가 혹시 놓치고 있지는 않느냐. 그렇다면 내가 정말 지금 회복해야 될 것은 경제적인 거 또는 세상적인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울과 같은 겸손함, 순종 이런 것이 있어야만 우리가 바닥에서 일어날 수 있다.
아멘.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C채널의 시청자 여러분 가운데 우리 인생이 높을 때도 있고 낮을 때도 있어요. 어느 때든 간에 높을 때 더 본질의 사람이 되려고 하고 낮아질 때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해야 돼요. 그러면 높든 낮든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자, 더 크게 보면 하나님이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늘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 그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본질을 절대 잊지 않는 우리 C채널의 시청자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In 바이블 시간이었고요. 다음 시간 다시 사무엘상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